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이고 저는 수수유미입니다. 자, 오늘 팔만 팔천 챌린지, DPM 챌린지 영상 두 가지를 찍어 볼 건데요. 네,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지금 아이템을 살짝 내려서 환산 팔만 팔천사백사십팔 헥사 풀강의 헥사 환산 정확히 팔만 팔천 찍어 놓은 상태고요. 극딜 사이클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제가 먼저 쓰고 있는 시퀀스 한번 보여드리면은 저는 요 순서로 하고요. restore는 살짝 앞쪽에 있는 게 좋고 나머지는 순서는 별로 상관없습니다. 여기서 보스에 따라서 뭐 Body of Steel이나 Nobility가 또 들어갈 때도 있고 바우스가 빠질 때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네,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하는 극딜 사이클은 요게 최적이에요. 최적이고 요거는 오 초 두 개, 어, 딜에 오 레벨, 딜에 이십 초 기준입니다. 시퀀스 먼저 다 올리고 오더 여섯 개 미리 깔아놔야겠죠. 테리토리도 미리 깔아놓으면 좋고 오더 여섯 개 깔아놓고 오더 시퀀스 하면서 오더 누르면 돼요. 그러면은 앞쪽에 있는 이 restore가 발동되면서 오더가 한 자루 추가로 사출이 되겠죠. 그러고서 시퀀스 오더 infinite 갭을 시드링 요거까지가 이제 한 호흡으로 들어가야 돼요. 여기까지 한 호흡, 갭을 발사될 때 시드링 눌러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Ember Ruin Marker Storm 이렇게 순서대로 올려주시고, 그러면 이제 Gathering Blossom이 발사될 때 이미 시드링하고 Ember Link는 들어온 상태여야 됩니다. 세미 코스로 있으면 이렇게 눌러주시고, 그다음에 두 번째 갭을 한 다음에 마에스트로. 저는 개인적으로 보스 할 때는 여기서 제네모저 키고 일단 한 번 bind 없이 극딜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마에스트로 걸고 마지막으로 마에스트로 끝나면 스콜 걸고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. 예, 파티격에서는 뭐 이쪽에다가 bind 먼저 써도 괜찮아요. 그래서 영상을 두 가지를 찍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리텔을 사용할 수 있는 안정적인 환경에서 근데 보스로는 이제 더스크나 림보, 플러스 일 phase, 이스스 일 phase, 발드리스 이 phase 이 정도 좀 안 맞고 관리할 수 있는 보스 phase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클이고요. 시간 이렇게 갑니다. 루인 마커에 묻히고, 홈에 묻히고, 루인 마커에 묻히는 이런 사이클, 리테까지 사용해주는 사이클 네 가지 시드링으로 설정을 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시드링 세 개만 쓰는 build. 리레 weapon만 두 개만 쓰는 build는 살짝 약해가지고, 네, 요 타이밍 그때 시작할 때 리레, 네, 리레고 육십 초, 즉 루인 마커 들어올 때 뭐 이게 좀 사십오 초쯤이에요. 네. 사십오 초쯤. 왜냐면은 육십 초 했으면은 어, 메소풀을 못 받죠. 메소풀 딜을 링썸으로 강화시켜주는 사십오 초부터. 웨폰 백오 초. 요건 이제 그 딜 하는 거 제가 영상에서 평딜 하는 거 보시면은 백오 초에 왜 쓰는지 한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하면서 살짝 벽 cancel이 들어갔습니다. 저도 항상 이렇게 치는데 사기는 쳐야죠. 이렇게 벽 cancel하면은 divide가 살짝 빨리 나가는 거, divide, feather, divide 요 연계 사용한 딜입니다.
끌어내주지.
그래서 실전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콤보라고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
가라. 가라. 좀 더 힘이 필요해. 멸망의 검이여. 지금부터 내 영역으로 돌아와. 좋아. 검의 경멸. 소멸. 피어나. 지금부터 내 영역. 돌아와.